저는 나타에 조금 더 머물 예정입니다. 준비되면 같이 출발하시죠.
아게모가 또 어디 갔지?
자자, 달고 실한 알갱이 열매 왔어요. 아가씨, 알갱이 열매 하나 어때? 아, 근데 로봇도 이걸 먹을 수 있나?
분석. 크룸카케 제작 시 알갱이 열매를 첨가하면 섬유질 함량이 대폭 증가합니다. 하나 부탁드립니다. 사워크림과 백년과만 섭취하는 건 아이노님의 영양 밸런스에 좋지 않아서요.
조심조심. 힘을 조절해서 살살 붙여야 돼.
아, 또 부서져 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꽃부품을 만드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기념품을 선물하고 싶어서요.
바르카 아저씨는 잘 모르겠지만 아이노는 분명 좋아할 거야.
잠시만요. 이걸 받아주세요. 우리의 만남을 기념하는 뜻으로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여행자님.
방금 동작 한 번 더 해봐야지. 방금 무대 위에서 보여준 동작 완전 파워풀했어. 그런 건 처음 봐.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
관절 냉각 중. 잠시 후 다시 시도해주세요.
오, 이것이 바로 전설의 로봇춤?
오늘날의 사람들은 신성한 성이 있는 곳을 톨란 대화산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거울이 한때 바라던 안식처는 그곳이 아니었을까요? 비록 그곳엔 더 이상 그녀를 기다리는 이가 없지만요. 내일 아침의 거울은 서열 8위 영지의 장치를 사용하기 위해 제가 분리되어야 할 위협이라며 리온고님과 이키에님을 속였습니다. 하지만 그 거짓말은 금방 들통났고 리온고님은 그녀가 방심한 틈을 타 영지 전체의 힘으로 그녀를 봉인했죠. 당시 그녀의 힘이 저보다 훨씬 강했기에 리온고님은 제가 계속해서 영향을 받지 않도록 봉인을 강화하고 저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이게 바로 리온고님이 영지를 봉인한 이유입니다. 오치칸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죠. 아마 그분은 끝까지 오치칸을 친구로 여기셨을 겁니다.
서열 8위는 한 번도 용을 배신한 적이 없습니다. 처형되어 파멸을 맞이할 때까지 인간에게 선의를 품은 건 맞지만요. 그녀는 흔들리지도 도망치지도 않았습니다. 리용고님이 구하러 오셨더라도 거절했을 거예요. 리용고님이 자신의 길을 고수한 것처럼 서열 8위도 영주로서의 긍지를 저버리지 않았으니까요. 이 신의 눈처럼 생긴 물건 말씀이십니까? 이키에님이 당시 계획의 핵심이라며 이걸 제 코어에 끼워 놓았습니다. 서열 8위의 연구에 따르면 이건 원소의 힘보다 더 원시적인 힘을 담을 수 있다고 합니다. 노드크라이에서도 비슷한 물건이 나타난 적이 있죠. 내일 아침에 거울이 언급한 우리를 배신한 3명의 신과 찬탈자의 피조물에 대해서는 어째서인지 핵심 기억이 유실되었습니다. 노드크라이에서 2000년 동안 지낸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께 완벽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기억 손실 감지. 추측. 대부분의 기억이 저주를 초월하는 순간 손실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가장 소중한 사람과 추억은 다시는 잊지 않겠습니다. 저는 나타에 조금 더 머물 예정입니다. 준비되면 같이 출발하시죠.
가위바위보.